너 붙으면 안 되지.
서서 화이팅!
삼각대 없어?
그 부품이 약간 분리되어 있는데 집에 놓고 온 것 같아. 분리된 게. 그 꽂아 놓는 게.
어?
Good, 한 번에 잘 갔다. Good! 좋았다 방금. 잘 풀었다.
응.
개인 능력으로 잘 풀.
반대 나이스.
Good! 킥 좋았다. 아, 살짝 스핀 덜 먹었다. 까비. 그래서 상대가 지금 안 빠르니까 그냥 중앙에 숫자를 많이 세워서 좀 먹으려 하는 것 같아.
응.
힘에는 또 자신 있으니까. 근데 스피드나 이런 건 더 좋으니까 우리가 사이드 활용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맞아.
<clears throat> 오케이.
나이스.
아, 까비. Good! 하필 중호 형도 콜이 없는 편인데 오른쪽 백도 지금 용병이라 <laughs> 내 친구인데 너 안다던데?
어, 나도 알아.
음... 저 친구 해람이도 알더라고.
서울고 아니야? 아니다. 현대고인가?
음, 맞아 맞아. 오, 그
경제가 제일 알걸?
알지.
그치?
좋았다. 아, 근데 하필 사이드 윙에서 힘싸움이 안 되네.
아이고.
어우.
어, 어이구.
<clears throat> Good. Nice. 일 대일.
해도 돼. 됐어.
Good. Good. 아, 까비. 잡아야 돼. 아, 파울이다.
어이구.
살려가야 돼, 살려가야 돼.
좀 길다.
아,
까비. 오, 살았네.
열, 열심히 뛰었는데.
어우.
압박 좋은데? 넘어졌나? 아, 재민이 형 커버 가신 거구나. 아, 지금 뭔가 사실 실력적으로 우리가 더 나은 것 같거든?
맞아.
근데 뭔가 아다리가 상대가 좀 잘 맞았어.
그것도 그렇고.
그 막 뭔가 딱 생각한 대로 딱 되는 게 우리는 딱 될랑 하다가 딱 끝나고. 그래서 이거 물 한 번만 따줄 수 있냐?
어.
Thank you. Thank you. 붙어야 돼, 붙어야 돼!
클리어 나이스.
Good. 해남이 거!
재민이 형.
Good!
오우야.
에이, 이거 안 불어줘? 이거 아예 팔 썼는데. 아, 그냥 해야지 뭐. 레프리가 안 불었는데 뭐. <clears throat> 약간 발이 깊은데? 네. 그 거치대를 갖고 왔는데 그 위에 달아놓는 거 있잖아요. 그게 빠졌나봐요, 집에서.
나이스.
Good. 아, 충형 한 번만 더 빨리.
나이스.
어, 호범이 빠르다.
오.
Good. Good!
네.
예, 그니까요. 근데 본인은 뭐 이번 주 운동 많이 해서 힘들다던데. 아, 활성화가 잘 돼 있어가지고. 아, 컨트롤. 아이고. 눌러줘, 눌러줘! 아, 진수. <clears throat> 헤딩.
오, 나이스.
이런 게 잘 들어가, 상대가. 잘 연결이 돼.
응.
이렇게 보니까 헤어밴드가 되게 많다, 요즘.
그러게.
<laughs> 상대팀 분들 한 세 분 계시는데? 신기하다. 원래? 끝까지, 끝까지! 오.
아이고, 없다. 아이고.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좋았다. 좋다, 좋다.
아, 좀 길다.
아, 좀 길다. 근데 아예 좀 돌아 뛰어줬으면.
우리 더 맞죠.
아으. 저거는 확실히 원래 우리 팀이 아니니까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아쉬웠다.
나이스 컷.
Nice cut!
나이스. 뒤에 하나.
Good!
나이스.
Good!
오, 뭐야?
아, 좋았는데. 아, 방금, 방금 여기 삼각대형 좋았는데.
엥? 아직 똑같긴 해요.
아직까지는 안 들어갔어요.
나이스 컷! 진서 바짝! 진서 바짝!
컷, 아, 아.
Good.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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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진수 아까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진수 따라가.
한 번에 주지 마! 기다려!
오.
우와.
오.
이건 잘했다.
아, 골이야?
응.
그물이 뚫려 있어서 나, 나간 거구나.
어, 그럼 그랬어.
아. 순간 카메라로 보니까 어? 삥 났나?
색깔.
<laughs>
와, 그 박스 안에서 저거 이 대 일이 되는구나.
존나 열.
저희도 저렇게 해야 되는데 마지막에는.
그리고 저기 마지막에서
사실 저희가 아니라 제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laughs>
내일은 어디서나 해야지.
많이 맞춰봐야 돼.
그니까요. 오늘 다들 오랜만인데다가.
마지막에 칩슛이 지렸어.
성구도 각 잘 굽혀서
그니까요.
근데 영어는 저번에도 느꼈는데 아 슬로우.
저번에 했을 때 발렸.
저번에 처음에 비등비등 하다가 마지막에 발리더라고.
우리 약간 우리 축구 특이기도 해.
어 맞아.
우리 초반에 우리 약간 신바람 축구여서 <laughs> 초반에 골 잘 나오면 그냥 catch up 하는 거고 골 안 나오면 존나 힘들게 비기거나.
뒷심이 약해. 뒷심이 약해. 저 우리 저번에 해축이랑 했을 때도 그랬잖아.
솔직히 제일 아쉽지.
그때 경기 진짜 잘했다며요. 저
삼 쿼터까지 비슷비슷했는데 사 쿼터에서 어 사 쿼터에서 무너졌어.
마지막에 무너졌다고. 응?
그거 유튜브에도 있어.
맞아.
우리랑 헬축이랑 경기한 거.
상대 얘기하는 게 존나 웃겨. 저는 저기 상대도 안 들어가고 우리도 안 들어간다고.
맞아. 누가 누가 못 느나 경, 경기하는 것 같다고.
<laughs>
미치겠다고 그러더라. 오. 놓쳐라.
근데 거기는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게 그 윙.
존나 빨라.
어.
걔랑 톱. 톱, 톱, 또.
톱은 빠르다기보다 톱은 그냥 여유롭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
잘 차. 왜 이렇게 잘 차?
거기는 보는 것보다 느끼는 게 더 빨랐어.
이게 쟤네 패스 타이밍이 딱 그게 정형화돼 있어. 뭔가 느낌. 아니 아니. 아. 대충.
나
그냥 미드에서 볼 만지다가 윙이 잘라 들어가는 거 기가 막히게 잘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또 미드가 그 잘라 넣는 패스 잘 넣어줘.
뭐지?
케, 케빈이었나?
어.
오.
아, 터치했는데. 아, 지금 용병분이랑 우영이랑 자리를 바꿨구나.
아, 답답해서 내려.
네. 또 미들은 그 소통이 중요한데 잘 안 될 것 같. 아, 아쉽네.
네.
화이팅 화이팅!
그냥 허수아비요.
요새 나 이거 한번 추워가지고 패딩 좀
어어 좋아.
민성이 아까 만져봐서 알는데 진짜 내 다리가 돌이더라.
나이스!
아, 진수군!
진수야 마무리 good!
어, 나 쉽지 않네. 슈팅 안 시켜.
오, 좋았다. 아. 좋았는데?
응.
헤딩 따야 돼. Good. 싸워줘!
내가 지금 하는 건 정권이 근데 그거 너만 그런 게 아니라 민석이랑도 아, 그, 그, 그지.
말랑해.
인수 good!
그러니까 돈이 원래 보통 탱탱하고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사람이랑 사람이랑 부딪히고 가운데
너 고등학교 때도 축구를 좀 많이 차려서 다녔구나.
아니야, 쟤는 축구가 아니라.
아, 뭐 과학학원 같이 다녔다며?
맞아. 가지훈이랑.
나이스! 가지면 안 돼.
아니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그 친구 걔랑 같이 한다고?
같이 다녔어.
와, 좋았다.
아 맞아. 그러니까 이걸로 만들면 시간이 오래 걸려.
됐잖아. 아, Good! 아우, 까비. 아, 어?
저 친구가
됐다. 아, 조금만 띄워주지.
근데 이번이 제일 많이
오늘이 제일 잘했네.
응.
진성 good, 진성 good. 아이고, 중간에 중간에. 구답바 구답바. 어이, 끝까지. Nice nice.
나이스. 사이드.
상대
Good. 좀만 정확하게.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Good. 아, 안 들어갔다. Good.
저도 이제 멀어가지고 안 보여가지고. 근데 사이드 지금 조합이 충현이랑 충현도 오랜만에
예찬, 나 한 번 들어줘. 나 화장실 갔다 올게.
근데 우리 그 삼각대 어디 있어?
아니 삼각대를 가져왔는데
그 거치하던 그게 빠졌나 봐요. 아, 근데 배만 있는 거예요.
혜랑 괜찮아?
야, 아이폰 화질 죽인다잉. 원래 키커 예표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페널티킥 키퍼 예뻐 운영하자.
근데 헤람이가 만들었으니까.
가서 얘기함.
와.
나는 연습을 평소 안 해가지고.
아, 그쵸. 그것도 연습을 진짜 많이 해야 돼.
저거 거의 저거 신입사원이잖아.
어, 나도 중학교 때 연습을 많이 해서 진짜 저거 자신감이 있었어.
근데 대회 때 나가면 엄청 더 긴장되지 않나?
심리는 심리는 있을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걸 넣는 걸 할 줄 알아야 되니까.
그냥
같이 뛰어줘야 돼. 같이 움직여. 짜리도 많이 올려 올려.
이미 그
자, 많이 내려오잖아.
진짜 기장 살짝 살짝 있으면서 약간 느낌. 그럴 때 심, 그 마인드 좀 잘해. 그러니까 두 가지 중 하나야. 그냥 내가 연습한 대로 제가 저쪽으로 좀 다니는 아니면 나 저쪽 내가 연습한 대로 찬다. 아니면은 반대쪽 연습하는 거지. 들켰을 때 반대도 충분히 잘 찰 수 있는 거지.
심리싸움 내가 계속 못해. 물론 공격수한테 훨씬 더 유리하긴 하지만.
형은 심리싸움 어떻게 해요?
나? 나는 왼발잡이냐 오른, 오른발잡이냐에 따라 다르긴 하네.
발 좀 보고 움직이는 거.
아니 아니 발은 안 봐. 발은 발은 안 보고 그리고 웬만해서 공중볼을 막을 생각을 안 해. 왜냐면 뛰면 못 막아 어차피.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조현우가 피케이 어떻게 아 나 피케이 그거 인터뷰하는 걸 봤는데 자기는 피케이 막을 때 애초에 못 생각을 안 해.
아, 저 계속 막은 거.
왜냐면 어차피 못 막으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깔아 깔아 들어가는 거.
깔아 들어가는 거랑 완전 구석도 어차피 못 막으니까 거기까지 노리고 그 자기 어 약간 이- 그런 마인드로 하더라고.
바운더리 아닌 거면 확실하게 맞겠다.
근데 나도 여태까지는 약간 피케이 나도 어디로 가? 약간 고민을 진짜 많이 해.
사실 모든 곳에 다 커버를 못하잖아. 인간이 조그만데.
맞아.
깃발 맞은 것 같은데?
좀 이런 거야. 먼저 발을 들어가는 게 찰 때 자기는 그 순간 어디로 찰지 피케이 찰 때 공을 몸에 쓴 다음에 자기는 어디로 찰지 그걸 고르고 이미 찬다고 하더라고.
맞아, 거의 그쯤은 이미 정해놔. 어디로 찰지? 나도 항상 정했었어. 나는 오른쪽으로 쳤어. 그러니까 내가 바라봤을 때
아,
모든 게 기준으로 쳤어. 근데 딱 유일하게 그 결승전 때 너한테 내가 지켜가지고 왼쪽으로 갔어.
어, 어. 근데 솔직히 이제 한 결승전도 가면은 상대팀도 그러니까 피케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비를 할 거 아니야.
다 대비야.
어, 그 경기 영상 보고 아 그리고 이제 그 감독이나 코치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줄 거 아니야.
맞아. 게다가 나는 항상 일 번 키커였는데 내가.
얘는 어디로
끌고 와, 끌고 와, 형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간다. 끌고 와, 형
해람한테 견제가 많이 들어오네.
저는 좀 근육도 했는데 많이 손 것 같아.
똑같이 해주면 돼. 진수가 오늘 근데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
뭔가
힘들어. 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불편해 보인다 뭔가.
붙으면
전에
표정도 뭔가 안 좋아.
음,
가 되게 커가지고 영상 볼 때는 좋은데 주머니에서 잘 빠지더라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약간 좀 나가가지고 이번에 좀 작게 커진 모습 잘 먹었는데 아
약간 노트 쓸 때 한 일 년 쓰는 느낌이야. 배터리 다 됐어.
상대 팔 번이 계속 해람이 견제를 계속 하는 거야.
음, 뭐 귀찮게 해 자꾸.
예, 엄청 괜찮아.
어 맞아. 휴대폰을 하루에 한 번씩 꺼주는 게 좋다.
저분은 카페 용변이야.
예, 생용병.
아,
엄마가 어디 가서 뭐가
원래 미들 없어가지고 미들로 구한 건데 원래는 톱 뛰셨는데 미들 괜찮을 것 같다 해가지고 빌려놓은.
음, 그러면 그러면 톱 지금 뛰고 있는 거 괜찮은 거네.
예,
아 그리고 추우가 오늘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
쟤는 뭐 존나 자연스럽게 지낼 거 같네. 아니다. <laughs>
그러게요.
그냥
저희 잘못인가?
조축특이 아닌가. 목소리 크면
아재들이랑 그런갑다 했는데.
학교 팀이 아닌데.
근데 근데 졸업팀인데 여기는 어떻게
이거 재학생한테 부탁해서 그냥 빌려주는 거야.
아는 사람 통해서 그냥 빌려놓고
어, 후배들한테 우리 주말에 어차피 학생들은 주말에 잘 안 차니까
아 맞다.
매매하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불법이긴 한데, 그러니까 규칙 위반이긴 한데 보통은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
아 맞아.
일단 잡아놓고.
어, 왜냐면 세종대도
그런 거 보면은
와, 씨.
세종대는 그게 없어, 운동장이 없어서.
움직임 줘야 돼. 와, 방금 지렸는데. 아, 방금 톱에서 좀만 움직임 해줬으면.
나이스 나이스.